찐찐막을 하고 간다고.
어?
여운아 왜 동의 안 해줘?
<laughs> 맞아, 그건 그래. 나 어제도 찐막만 몇 판 했는지 모르겠어.
<laughs> 그래. <laughs>
나도 성 나도 성적 한번 봐야겠다.
이거 근데 지금 아 경쟁전 시작했구나.
음.
프리시즌 아니에요 지금?
야, 아니야, 시즌 시, 프리시즌 없어졌어.
아니야, 지금 일, 일월 일일부터 바로야.
지금 시즌 아니야?
어?
이제 한, 한 시간, 한 시간이라던데, 프리시즌?
십사, 십사. 음, 한 시간 맞아요.
예?
패치 패치 시 패치 시간 한 시간. 이제 season off 사라짐.
그거 너무 길다 해서 그래.
음, 솔직히 일주일이 뭐야? 아, 삼 일 걸렸나? 경, 야, 지브롤턴 역시
아, 근데 지브롤터는 역시.
넌 그냥 다 위도우 하잖아, 이씨.
지브롤터는 역시 이거지.
<laughs> 맞아 맞아. 나가 얘 답정너 새끼들아.
근데 내가 위도우를 못하는 게 아니라 잘해가지고.
나가라고. 나가. 답정너 나가. 나가. 들려? 나가.
나야?
아니 너 나가지 말고.
딴 거 하고 싶은데.
승현아 어디가? 미안해 승현아.
디바 하실?
승현아 나한테 이미 인사 안 해줘?
어? 나 여기 인사키가
응, 응, 응.
너 소식 밀었다?
없어.
아.
인사키가 없어.
<laughs> 아 눈물 나네.
내가 대신 인사해줄게.
딴 거 하고 싶다고요?
아니에요.
딴 거 하세요 그러면.
아니에요.
나 힐러가 너무 땡겨.
아, 딴 거 해.
딜러 줄까?
힐러가 너무 하고 싶어.
딜러 줄까요?
위도우야, 위도우 있다, 위도우. 위도우 야타 라인.
위도 개피?
미안, 한 대도 못 쳤어요.
저기요?
야타. 얘 자꾸 나 원탱 시키네. <laughs> 디바라 안
아니 근데 진짜 딴 거 해도 상관없어요. 딴 거 하세요.
디바라 아파.
돼지?
디바라 아파.
아, 자, 쟤네 그거 잘렸어. 쟤네 그거 야타 없어. 나 가도 돼.
아, 야, 나 자리 안 해도 되지.
돼지 그래 빠짐.
쟤네 자리 없으니까.
자리 안 해도 돼.
겐지 그래 빠졌다고?
겐지 그래 확인.
<laughs> 겐지 그래.
미안, 나 담배 피고 있었어.
내려가. 내 힐 받아 내려가.
어디 있는데? 아 여기 있다고?
호그 존나 불쌍하게 도망간다.
맞으면서 도망가.
방벽에 막혔어.
라인, 라인.
이쪽에 아나랑 같이 있어. 아나, 아나 그거 수면총, 아, 수면총 빠지고. 아, 호그님.
나 화물민 중?
이브레 꼬니까 디바가 만만해. 야, 디바 만만하냐고.
야 우리 쟤네다 우리 쟤네다 <laughs> 우리 쟤네다.
한조야.
모이라, 모이라, 모이라. 필.
저 벌레는 위도우 내렸다.
와. 끝. 종결.
Hi.
위도우 얼굴 좀 보여줄래?
heal pack 먹을게.
안 돼.
하트 뽀개고 종결.
나 뽕 있는데 뽕 받아가기. 겐지가 내가 싫었구나. 알았어. 내 뽕도 이제 더럽다.
응?
알았어.
아, 나 집, 낚시 좀 하고 있었어. <laughs> 그래서 말 안 하고 있었잖아.
아니, 말을 해야지 뽕을 줄 거 아니야, 씨발.
하트를 부수고 종결.
아, 뽕 필요 없었어, 근데 방금 각은.
아, 송하나 이쁘다.
윈디? 어, 개꿀.
아!
민성 개피.
으아! 으아!
민서 진짜 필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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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힐 한 번만 해주면 안 될까?
야, 오른쪽에 누구 있는데?
나 지금 X 조이를 힐,
위도 반.
애쉬랑 이런.
컷.
아, 때려봐.
야타컷. 모이라 갈게요.
피가 없어.
뭐, 뭐하냐?
나 피가 없어.
오른쪽에 애쉬 프리딜.
나 포커싱 해가지고.
나 X 이십 번 눌렀는데?
아.
어? 어 뭐야? 뭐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? 뭐야 뭐야 뭐야? 어, 어, 나 애쉬 뭐 뭐야? 나 애쉬 언제 잡은 거야? 애쉬 언제 잡았어? 어?
잠깐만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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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또 마우스 또 안 돼. 잠깐만. <laughs> 마우스 또 안 돼.
어, 누나가 몸을 움직여.
마.
잠깐만.
애쉬를, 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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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 X 아까 이십 번 눌렀는데 힐 한 번이 안 들어왔어요.
뭐야 얘?
야타, 야타, 야타. 야타 그냥 그냥.
이 새끼 조용하게 지나가네?
아, 잠시만.
오,
아.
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당황스러워요 좀.
야타 했고.
아, 힐릴릴릴릴릴.
요것이 요것이 힐과 탱커의 슈퍼 케어.
내가 널 힐 주기에는 탱커들 너무 아파.
내가 줘야 되는데.
그러면은 위도우를 힐
내 쪽에 윈스턴, 내 쪽에 윈스턴.
내가, 아, 나, 나 또, 나 또 마우스 또 안 돼.
할까?
나 이런 씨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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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어, 힐 밴.
구석에 너 곱해, 구석에 너 곱해, 구석에 너 곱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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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윈디보다 좋은 포커싱.
아.
뭐야? 지프리프트 안 썼는데 왜?
재움, 일단 재움. 아,
조용히 곧 죽는다.
뭐야?
송 하나 죽였어. 어떡해. 미안하다. 밥에 깨졌다.
아, 마우스.
근데 쟤네 윈디보다 우리 윌라가 포커싱 더 잘 맞.
아! 아! 씨.
이상.
실패 앞에서 죽었어. 씨.
아, 예.
아, 마우스 좀 바꿀까?
누가 원챔도 재밌을 것 같아.
원탱? 오케이.
원챔, 원챔 임마.
까비.
리스트야, 거기 안 들어가. 리스트야?
일로와.
어. 아니, 씨, 빠졌잖아요.
같이, 같이 들어오시면 돼요.
오.
그럴 때.
네네네.
윈스턴 혼자 들어왔어.
난 가만히 화물 밀래.
나이스.
치료해달래, 위도우가.
아, 씨발!
<laughs> 쟤 화났어, 쟤 화났어.
<laughs> 위도우.
어, 애쉬네. 애쉬 이 층?
오.
나 근종님 애쉬 하는 거 못 봤는데, 한 번도.
오.
나도 처음이야 사실.
오, 나 죽겠다. 오. 저 구슬 한 번만 달아주실래요?
야, 윈스턴 따. 뭐야? 저기 쓰고 바로 도망가?
디바로버컷.
라인, 라인 먹팔 힐은 줄게.
나이스. 이 층에 윈스턴.
아니네.
애쉬, 애쉬 개피.
어.
제, 아, 못 줬다. 어, 뭐야. 어디 갔어? 쟤 언제 왔어?
뒤에 뒤에 우리 야타 우리 야타 우리 야타 우리 야타.
모라피, 모라피.
그랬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죽었다. 아.
영아 니 뒤에. 그, 걔 개피 내가 죽여줄게.
피 없어요.
애쉬 뭐하는데?
야, 애쉬, 애쉬.
뭐 뭐 뭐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. <laughs> 야, 송하나가 죽었어.
메이.
뭐야?
어? 나 타다 얼었어. 야, 나 타다가 얼었어.
앞에 좀만.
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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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어?
어, 이걸?
어, 나오네?
비슷하고.
나 장전 중, 장전 중, 장전 중. 빠져봐봐.
에이, 남았다. 그냥 하면 되겠다. 나만 죽어.
그래?
나 펑원, 나 펑원.
아네피.
바로 컷.
내가 간다. 왜 자꾸 내 킬로 들어오는 거야?
내 거 다 뺏겼거든.
가 임마.
내 것도 다 뺏겼어.
죽였다. 난 킬이야. 좋아요.
진짜 힘들다. 힐 받기.
힘들지.
씨발년아 힐 안 들어와서.
머리충 죽으래. <laughs> 머리충 죽으래.
있어서 멈추기 죽는 거 아니야?
아, 치명타 명중률 삼십칠 퍼센트니까 담으세요.
그럼 내가 해야지. 난, 나는, 난, 난 몸통충이니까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좋았다.
뭐야? 라인이야?
오케이.
난 전형,
<laughs> 햄자 좋아, 햄자 좋아.
전형적인 몸샷 위도우다, 나.
좋아. 나도 몸샷이 좋은데. <laughs> 어.
몸, 몸샷 위도우도 나름이지.
일단 한 명 몸 때리고 갑니다.
<laughs> 몸 때리고 갑니까? 알겠습니다. 나는, 나는 위도우 궁 켰을 때 이거 사람 맞, 제일 맞추기, 으악!
나도 성적 좀 봐야겠다.
떨어진다! 제일 맞추기 제일 힘들어.
에?
오, 나 떨어졌다.
어, 아니, 진짜 그래. 위도우 궁 켰을 때가 제일 맞추기 힘들어.
또 떨어졌다.
나 위도우 궁 키고 진짜 헤드를 따본 적이 없어, 진짜.
나도.
학사 관리, 성적, 성적 관리,
네? 아! 또 떨어졌어. 아, 나 맞추 죽겠다, 또. 이런 씨발.
성적, 방해 학
오케이.
아, 야, 잠만, 나 위도우인 줄 알았어.
성적.
나 힐 알아서 받아봐봐. 나 힐 못 주거든, 지금? 진짜로?
야, 방벽 줄 수 있지?
어, 조심, 가봐. 야, 아무도 안 치는데?
아, 이거 내가 찍을 때 줘, 찍을 때. 컨트롤 찍을 때.
오케이, 방벽 있음.
이거 있어?
아, 위도우 개. 야, 뒤 둔피, 뒤 둔피, 뒤 둔피, 뒤에 둔피.
또 이 층에 아
둔피 한 대. 둔피 두 대.
위도 컷.
둔피야 데미지 안 들어갔어. 캔슬.
야, 라인 떨고.
나이스!
<laughs>
둘 다 갔다, 둘 다 갔다, 둘 다 갔다. <laughs>
<laughs>
요것이 햄찌요? 오, 그럼 얘 셀방 없어.
죽었다 이거.
까비 얘들 날리는 건데.
위도 겐지로 바뀌었어요. 둔피.
확인.
아, 왜, 왜 그랬지 내가.
어?
응.
훅샷.
자리야 컷.
어, 아, 미안, 미안, 미안. 얼굴 좀 보여줄래?
겐지 개피.
얼굴 안.
아.
상대 자리야 없어.
저기요?
겐지 올라간다.
박았거든?
우리 레킹볼 내 모험 떠난다.
나 그거 방벽 못 줘?
야, 나 죽는다, 이거.
슈퍼
아! 위도우, 아니, 방벽. 나 아까 시작했다고 이렇게 방벽을 안 줘버리네.
아!
누나, 나 방벽 못 준 거였어.
하지만 살아가쥬?
아, 그래, 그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레킹볼은 죽지 않쥬.
<laughs> 내 김.
<laughs>
나 말했잖아, 방벽 못 준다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레킹볼은 죽지 않아요.
죽지 마.
나갔다 나갔다.
아, 위도, 아, 위도.
나는 죽어요.
아, 죽었다 이거.
포지션, 지금이라도 포지션 원래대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? 아니라고? 알았다.
그러면 내가 맥크리랑.
아, 겐지
으, 피해.
공공 되는 사람, 공공 되는 사람.
나 물어요? 겐지 나 저 물어요?
지나갈게, 지나갈게, 얘들아, 지나갈게요.
나 겐지 나 문다 얘기했다. 다 딸렸어.
겐지 옆에.
오케이, 다 죽는다.
겐지 날뛰네.
예, 지나갈게요. 님들 지나갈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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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지나갈게요.
쟤네 궁 개많이 뺐다.
저 안 비벼도 되냐?
비볐다! <laughs> 아,
펑펑펑펑펑펑 펑 펑.
에너지 찼다.
라인 방벽 들고 그냥 돌진하는데.
개 짜증나게 하네.
근데 저거 돌진 박으면은 딜 안 받고 부술 수 있어.
어, 나 죽어요! 저 힐 좀! 저 힐 좀!
오, 그건 처음 알았다.
감사합니다.
그 레킹볼도 빠르게 굴러가면은
어, 미안.
위도 컷.
뭐야?
아, 까비.
야, 뒤에 자리야, 자리야, 뒤에 자리야.
아, 무시해, 무시해.
라인 안에다 넣어놨는데 이 층에다가.
라인 이 층으로 다시 떨어짐.
뭐야? 아, 왔네?
뻔하지?
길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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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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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나 안 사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방밀 빠졌다?
어?
어어어어어어어어 어.
어어어어어.
공공 되는 사람.
아, 못 쳤다.
다 모았다.
야, 브리기테 나, 브리기테 나, 브리기테 나 본다. 얘들아, 브리, 브리기테 나 물거든?
얘네 왜 삼탱이야?
얘들아, 브리기테 나 물거든? 어, 고마워.
어, 끌렸어! 와.
잠깐만. 아, 브리기테 계속 찔러 보네.
뭐 다 피해가는 거야, 나. 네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강해져 봐봐.
모이라 필. 나이스.
아, 문 제대로 닫아요.
힐 밴.
요즘 섬난 안 하면 꾸자노. <laughs>
프, 프로도하는 섬난.
가서 타이머한테
싫어요?
섬난충이라 하세. <laughs>
그러게 타이머인데 섬난 하라 해보자.
지나가 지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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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 지 지 지 지.
위에 이 층에 호그.
예.
호그 완피. 호그 개피.
아, 이거 왜 아나가 받아, 이거를 이거를 아나가?
우리 레킹볼 잠수거든요.
채팅 치고 있었어요.
호그 컷.
아, 못 졌다.
아이, 걸렸어.
라인 힐 밴?
음, 지나갈게요. 지나갈게요. 지나갈게요.
나 장전 중.
지나갈게요. 체력이 이백 미터로 내려가질 않냐 왜?
어, 나 이거 물리겠다. 나 이거 죽겠다. 아이고, 너무 앞으로 갔다.
오지게 들어갔다 보더라.
오히려 못 갔네.
용으로 밀어버리기. <laughs> 아, 그러지 마요.
뭐해 죽은 거지? 끼릭 삑삑삑.
들어와, 안으로, 안으로 들어와.
힐 밴!
편하게 들어와, 편하게 들어와.
어, 다일벤 다일벤.
가볍게 들어와, 가볍게 들어와. 무거우면 안 돼. 가볍게 들어와.
가!
오케이. 가볍게 들어와.
물론 무거우면 더 좋아.
어, 가볍게 들어와. 어디가 임마.
저 뒤에 호그 있는데 뒤에?
<laughs> 호그 죽었어.
야, 이거 방 안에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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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그 있어, 이 안에.
그래? 그렇네.
어, 들린다, 들린다.
어디? 맥 나왔다.
야, 여기 왼쪽 이 층에, 왼쪽 이 층에 사운드 들린데?
<laughs> 맥 실화냐 너?
힐 좀.
거기 안 보여요?
레킹볼은 죽지 않아.
맥 개피. 막시 나이스.
레킹볼은 죽지 않아.
망, 망, 망.
야, 힐러 셋.
망, 망. 라인 개딸피, 라인 개딸피.
야, 힐러가 두 개인데 어떻게 힐러 셋을 묶었냐?
라인 진짜, 라인.
야, 자기야, 개쩔! 와! 진짜, 모이라. 후.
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.
야울.
뭘.
아씨. <laughs> 화가 나네 그냥? 응? <laughs> 내 지뢰박어 오지 말라고 깔아놓고 갔는데. 화가 나네 그냥?
이지.
이지. 아씨, 파티는 왜 맨날.
아, 진짜.
아니, 저 왜, 저 왜요?
아니, 재밌었는데 겐지가 나오면은 그래. 아니 아니 뭐 잘했으니까요. 잘했으니까 나온 거지, 그지?
어?
<laughs> 아, 내가 내가 잡았어.
뭐야, 뭐 길을 잃었는데? 어, 이거 좋았다.
길을 잃었다.
어, 이거 좋았다.
<laughs> 내가 잡았다. 아?
주원님,
<laughs> 자리한테 안 들어가는 거 봐.
예.
캐스커 가면은.